각종 사이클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할 텐데, 동력 생성 및 냉동과 액화해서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 부분이 그 예전에는 시험 문제로 그렇게 그 자주 출제가 되지 않았었는데, 최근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 관련된 그 문제들이 심심치 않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그러면 이 부분을 뭐 다 해야 되느냐, 이 부분 다 하기에는 굉장히 좀 까다롭고 어렵죠. 그래서 그 여기 그 사이클은 네 개만 우리가 다룰 겁니다. 첫 번째 랭킨 사이클, 그 다음에 브레이턴 사이클, 오토 사이클, 디젤 사이클 해가지고 네 개를 다룰 것이고, 그 다음에 냉동에서는 뭘 할 거냐면은 그 성적 계수라고 그러죠. 뭐 성능 계수라고도 하고, 그거 위주로 해가지고 공부를 할 겁니다. 뭐 냉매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부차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거고. 그래서 이게 그 뭐냐면 하여튼 그 화공열역학에서 화공열역학하고 이제 그 기계열역학하고 겹치는 부분인데, 그 좀 까다로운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건 맞아요. 맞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일일이 이거를 다 뭐 그 효율이라든지 이런 것들 일일이 다 뭐 유도를 할 줄 알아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고, 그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알아둬야 될 거는 각 사이클의 효율, 그 다음에 그 냉동에서는 이제 줄 톰슨 팽창 그거, 그 다음에 성적 계수, 아마 요 정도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동력생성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 나옵니까? 랭킨 사이클 나오죠? 수증기 동력 플랜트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브레이턴 사이클은 기체 터빈 사이클, 뭐 오토 사이클은 뭐 대표적인 그 자가용, 저기 승용차 휘발유 사이클이고, 디젤은 뭐 경유죠. 그래서 그 수증기 동력 사이클을 먼저 본다라고 하면, 요걸 이제 한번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제 펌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가 있다? 콘덴서, 응축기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뭐가 있느냐면, 이쪽에 자 보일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되면 이제 여기에 이제 터빈이 있어서 이러한 과정을 거쳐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좀 하기 편하게 여기를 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삼, 그 다음에 여기를 사라고 한번 그 지점을 찍어 놓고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서 이제 그림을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티에스 선도에 나타난 카르노 사이클하고 랭킨 사이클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아, 뭐 비교는 아니고 랭킨 사이클만 좀 보겠습니다. 여기가 T가 T 있고, S가 이렇게 주어지는데, 자, 먼저 한번 좀 봅시다. 일에서 이로 가는 과정은 어떻게 되냐. 여기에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일 지점에서 이 지점으로 가게 되는 거죠. 얘네들이 일에서 이로 갈 때는 정압 가열 과정이라고 그러죠. 여기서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세 개의 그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냉각된 물을 포화온도까지 가열하고 일정 온도 일정 압력하에서 어떻게 된다? 기화하는 과정. 포화온도 이상의 온도로 증기를 가열하는 과정이 되더라 하는 얘기죠. 그러면 이때 공급된 열 에너지는, 이때 공급된 열 에너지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공급된 열 에너지, 온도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쵸? 가열하는 과정이죠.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때 공급된 에너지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공급된 에너지는 뭐냐면 보일러에 공급된 에너지니까 여기서의 엔탈피를 에이치 쓰리라고 여기를 에이치 투라고 하면 이때 공급된 에너지, 공급된 에너지라고 하는 건 공급된 에너지 큐 원이라고 한다면 큐 원은 어떻게 돼요? 에이치 쓰리에서 뭐 에이치 투를 뺀 과정, 즉 뭐냐면 이거는 보일러를 통해서 어떻게 된다? 공급된 에너지를 의미하죠. 요거는. 자, 다음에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그 두 번째 이, 삼 과정이죠. 여기서 이, 삼 과정 요렇게 이제 내려가는 건데, 여기서 요렇게 이제 내려가죠. 내려가는 과정은 뭐냐면은 바로 뭐가 된다? 여기서 터빈 내에서 증기의 응축기를 압력으로 가열, 가역 단열 팽창시키는 과정이죠. 가역 단열 팽창이니까 어떻게 돼? 엔트로피 변화가 없는 거죠. 여기서 엔트로피 변화가 없, 없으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과정이 되고, 다시 응축기 내에서 어떻게 된다? 포화액체를 생성해내는 정압 등온 과정이죠. 요거는 여기서 삼, 사, 여기서 요렇게 이제 가는데, 여기서 하고 그 다음에 사, 일은 다시 어떻게 된다? 여기에서 넘어가는 거죠. 포화액체를 보일러, 보일러의 압력까지 가역, 그 단열 이송하여 액체를 생성하는 과정이다 라고 해서 나오죠. 사, 일. 여기서 예, 요렇게 나오는 거예요. 요거하고 요거 번호는 좀 다르니까 좀 잘 기억해 두세요. 요거는 여기서 원래대로 따지면 여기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 그래프하고 좀 달라요. 요게 요거 점을 요거 엔터 그 엔트로피 하기 위해서 요거 뭐 맞춰주게 되면 여기서 뭐 요렇게 하게 되면은 뭐 맞춰주게 되면은 여기서 일, 이니까 여기가 뭐 일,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돼? 이가 될 거고, 그쵸? 여기가 삼, 사가 되겠죠. 여기서 요렇게 되는데 뭐 상관은 없어요. 그냥 이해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여기서 에이치 투 빼기 에이치 원 되겠죠? 여기서 보게 되면. 자, 그 다음에 일에너지는 일. 해준 일은 뭐냐면 터빈에서 해준 일인데, 터빈에서 해준 일에서 뭐, 뭘 빼줘야 돼? 그 보일러로 다시 들어가는 일. 그쵸? 아, 저, 저, 펌프로 해준 일. 펌프로 해준 일은 뭐가 되는 거야? 요거 공급하기 위해서 해준 거니까 어떻게 돼? 여기에 포함시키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된다? 터빈의 일은 여기서 뭐가 된다? 펌프에서 해준 일을 빼주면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에이치 쓰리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에이치 투에서 H 얼마? 삼을 뺀 만큼 해서 여기서 뭐 빼줘야 돼? H 뭐가 된다? H 그 저기죠? 사에서 얼마, 에이치 일에서 얼마? 에이치 사를 뺀 만큼이 되겠죠. 여기서 여기서 요만큼을 뺀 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바로 펌프에서 한 일이 되겠죠. 요게. 그쵸? 어, 이, 일이니까, 그쵸? 여기서 일에서 사를 뺀 값이 맞는 얘기가 되네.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집어넣어 주게 되면 효율, 이타 어떻게 주어진다? 얘네들은 Q분의 더블유티 마이너스 더블유티니까 어떻게 주어진다? 에이치 투 마이너스 에이치 원에서 에이치 투 빼기 에이치 쓰리 마이너스 뭐 돼? 에이치 원 마이너스 H 뭐가 돼? 사가 되죠. 요거 한번 정리해 봅시다. 뭐냐면 에이치 투 마이너스 에이치 원인데 요거 정리해 주게 되면 에이치 투 마이너스 에이치 원이고 빼기 어떻게 된다? 에이치 포 빼기 에이치 쓰리가 되겠죠. 요거는 정리를 하게 되면, 그쵸? 아, 여기인가? 여기 어, 마이너스로 해야 되니까 여기 삼이고 여기가 사가 되겠네. 사. 그러면 일 빼기 어떻게 돼? 에이치 투 빼기 에이치 원에서 어떻게 된다? 요렇게 해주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즉 뭐냐면 여기서 응축기를 통해서 어떻게 된다 하는 게 바로 뭐가 된다? 요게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면은 효율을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사실 이게 랭킨 사이클은 그 시험 문제로 뭐 잘 나오지는 않는데 여기서 이제 효율과 관련된 문제에서 요거 요것만 좀 기억을 좀 해 두세요.